100% 국내산 원육이 주는 그 맛.
네.
네.
국내산 야채 과일 250회를 치댔을 때 거기에 6시간 전 숙성을 한 다음 불맛으로 직화를 해서
이거죠.
와.
보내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
흉내낼 순 있어도 똑같을 순 없지.
없어요.
어렵죠.
어렵.
어렵죠.
없어요.
왜냐하면 손맛이라는 것도 있고 어떠한 재료를 선택할 것인가. 벌꿀만 해도 국내산 벌꿀이 있고 멀리서 온 벌꿀이 있고 다양하잖아요.
그쵸.
국내산 벌꿀이에요. 보세요. 이렇게 두 장씩 소포장을 해서요.
좋습니다.
와.
아.
과연, 과연, 과연.
짠, 짠, 짠.
어?
보여세요? 보이세요?
이 자국이 뭐예요?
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우와.
진짜 받으시는 거 리얼. 이렇게 여러분 불 그릴 마크가 있는 거 맞죠?
그렇죠. 이거는 뭐 문양을 넣었다든지 그림을 그렸다든지 향을 입힌 게 아니라 가끔 왜 그 숯불 나는 향을 입히는 음식들이 있잖아요.
네?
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 직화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
이거예요.
야.
결과가
아니 근데 언니 전부 다 all.
그리고 62장 전부 다 직화죠?
당연하죠.
근데 사실 지금 인제 방학 코앞이라고는 하지만 이미 애자에게 저는 방학이었어요.
자, 그죠?
한참 동안 애들이 집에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어.
한참 전 아까 막 전화 왔죠? 언제 오냐고!
<laughs>
도대체 언제 오냐고!
우와!
어떻게?
이거 뭐가 흐르는 거예요?
방송한다고.
폭발.
육수 흐른다고.
이거 육즙이 나오는 거예요?
육즙 폭발. 보라기유.
우와.
이렇게.
이게 육즙이라기유?
요렇게.
우와.
오!
자, 보세요. 두 개씩 그냥 넉넉하게 보여드리는 게 왜
한 번 더? 한 번 더? 예?
야.
그러냐면 여러분들 택으로 넉넉히 가니까.
한 번 더 할게요.
62장이나 드리니까요.
네, 네. 한 번 더 보시죠.
그냥 넉넉해서 그냥
자,
이야.
쫙
짜잔. 요 정도.
이야.
요 정도 되겠습니다.
데려가세요. 0094님, 애들 방학이 돌아왔어요.
이야.
책임져 주세요. 구매합니다 하셨습니다. 책임져 드려야죠. 그럼요.
맞습니다.
책임져 주세요!
진짜 요즘 아이들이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좀 불쌍해요.
네.
진짜 너무 안쓰러워.
안쓰럽죠.
정말 아무데도 못 나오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먹을 거라고 또 든든하게 애들 얼마나 처져 있어요?
안쓰럽죠.
이럴 때 약간 불향의 느낌이 살짝 있어요. 그리고
아. 국내산 돼지고기, 국내산 소고기.
읊어보아라.
<laughs> 국내산 야채. 아, 이 육즙.
읊어보아라.
네, 그거를 안 돼.
<laughs> 아, 누님!
안 돼.
어차피 이 안에 야채 있잖아요.
안 돼. 자, 야채, 야채,
이거 내 앞에 있던 건데 왜 가져왔어? 내 앞에 있던 건데.
아, 이 안에 야채 있는데 야채 주워 먹어요?
야채. 자, 그럼요. 먹어요. 자, 식어.
아, 이 안에 어차피 떡갈비 안에 야채 있잖아요.
아, 넌 안 돼, 안 돼. 안 줘, 안 줘, 안 줘, 그럼.
아, 알겠어요.
야,
아, 씨, 떡갈비 먹으려면 야채도 먹어야지
자,
뺏겼다.
뭐. 아,
뺏겼다.
하은수 씨를 야채를 먹이는 떡갈비. 근데
아,
그렇죠.
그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우리 집 고기 귀신들이 웬일이야. 그리고 야채라고는 일체 쳐다도 안 봤는데, 그리고 왜 만화 노래도 또 있어요.
그치.
육즙이 진짜 터져요.
누구는 야채 뭐를 안 먹고 누구는 안 먹고 누구는 안 먹어서 큰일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
뭐 어떡하면 좋아.
애들.
너무 맛있다.
현명한 방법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해서 현명하게 우리 아이들 야채까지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차가운 면들 되게 많이 먹잖아요.
너무 더워, 요즘.
면만 먹으면 속상하잖아.
그죠?
그죠?
이렇게 해서.
같이 반찬이 있어야지.
속이 허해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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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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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다시 이걸로. 이걸로.
아, 야,
조합 짱이에요.
부추.
이거 일단은 면이랑 너무 좋고요.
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.
밥이랑 너무 좋고요. 요거 한 번만 다시 한 번. 이거 육즙 보세요. 이거 간고기 아니죠, 누님? 이거 갈아놓은 거 아니, 다진 거죠?
잘 잤어.
그러니까 육즙이
죄송해요.
언니 지금 드시고 계시거든요.
이렇게 살아요. <laughs> 괜히 말 시켰어.
<laughs> 잠시만요. 대기 시간이 은수 씨 4분 넘어갑니다.
고객님 지금 방송에서만 62장이에요.
네, 네.
두께 한번 보시고요. 아, 이거 한 입에 들어가기 쉽지 않겠는데?
아,
이게 이 맛을 못 잊어서 자꾸만 구매를 하시는 거잖아요.
네.
힘드네요.
맞습니다.
그렇죠?
못 잊어, 못 잊어.
7223님. 723님. 좋은 재료로
언니 또 드셔. 언니 오늘 많이 드신다.
많이 드시네?
좋은 맛을 내주시니 무한 안심으로 먹네요.